오늘은 어떤 일이 있을까요? 일주일 중 가장 설레는 날, 빨리 만나고 싶고 기다려지는 날, 바로 금요일. 오늘은 불금입니다. 한 주 동안 어떻게 보냈는지, 오늘은 어떤 하루 보내고 계신지 한 시간 동안 저와 함께 나눠요. 금요일 1시부터 2시까지 일상 속 소소한 행복을 나누는 시간, 김은지의 소소한 오후입니다. 10,000원을 잃어버렸을 때의 그 아쉬움과 10,000원을 주었을 때의 기쁨, 과연 어느 쪽이 더 크게 느껴질까요? 심리학에 따르면요, 얻은 돈과 잃어버린 돈의 액수가 같더라도 심리적으로는 잃어버린 아쉬움이 2배 이상 크다고 합니다. 뜻밖의 횡재는 그저 기분이 좋은 정도지만 잃어버린 것에 대해서는 두고두고 아쉬움과 자책이 남아서 그렇다고 하네요. 한 해의 반을 마무리하고 또 다른 시작을 여는 7월입니다. 벌써 올해가 반이나 지났나 하는 아쉬움이 더 큰 것도 아마 비슷한 심리겠죠? 그래도 내 손을 떠나보낸 건 이미 지나가 버린 건 되돌릴 수 없잖아요. 앞으로 주어진 새로운 날과 새롭게 만날 시간들을 기대하면서 7월 그렇게 열어가요. 그럼 오늘의 날씨 알아볼게요. 오늘도 고온 다습한 공기가 밀려오면서 불쾌지수가 높겠습니다. 주말에는 곳곳에 비가 조금 내리면서 폭염이 잠시 주춤하겠지만 다음 주에는 또다시 폭염이 기승을 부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소나기가 오는 곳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요. 국지적으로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중부지방 서울과 대전이 33도까지 오르겠고요. 남부는 광주 34도, 대구 35도로 예상됩니다. 주말 사이 장맛비가 짧게 지나면서 다음 주에도 여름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주로 야외에서 활동하시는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 여름더위에 많이 지치시죠? 자외선도 매우 강하니까요. 물 자주 드시면서 수분 관리 해주시고 이번 주말에도 비 소식 있으니까 우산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2017년 7월 14일 금요일, 오늘의 첫 곡은 영화 원스의 주제곡 Falling Slowly 듣고 올게요.
오늘의 첫 곡은요, 영화 원스의 주제곡 Falling Slowly 듣고 오셨습니다. 지상파 프로그램 중에 비긴 어게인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 프로그램은 한국 가수 윤도현, 이소라, 유희열, 노홍철 씨가 해외로 떠나서 버스킹이라 불리는 길거리 공연을 하는 리얼리티 프로그램인데요. 지난 방송 때 아일랜드 골웨이주의 주도인 골레이라는 곳에서 이 곡을 버스킹하면서 불렀는데 너무 감미로웠어요. 워낙 유명한 곡이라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이소라 씨와 윤도현 씨만의 음색으로 하모니를 이루는데 빠져들더라고요. 요즘 제가 매일 듣는 곡인데 여러분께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오늘의 첫 곡으로 듣고 왔습니다. 오늘도 김은지의 소소한 오후 저와 한 시간 함께해요. 소소한 오후에는 세 가지 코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코너는 너의 플레이리스트입니다. 오늘 하루 있었던 일이나 특별했던 추억, 내 마음에 와닿았던 문자 메시지, 그리고 내 귓가에 머물렀던 음악과 다시 만나는 시간, 너의 플레이리스트입니다. 사연을 통해 듣고 싶은 곡이나 오늘 받았던 문자 메시지 중 내 마음에 와닿았던 메시지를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두 번째 코너는 나의 플레이리스트입니다. 반복되는 일상을 벗어나 새로운 장소 또 새로운 사람들을 만났을 때의 그 설레임, 여러분도 한 번쯤은 느껴보셨을 텐데요. 매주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코너는 제가 좋아하는 여행 스토리, 음악, 예술, 그리고 커피 등 제 일상 속 소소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코너는요, 우리의 플레이리스트입니다. 일상 속 다양한 소식과 구리 전통시장을 알리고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나만 알고 싶은 나만의 숨은 곳 찾기, 친구, 연인, 가족과 함께 가볼 수 있는 장소를 소개하고 분위기 좋은 카페나 맛집 소개, 그리고 문화와 예술이 살아있는 구리 아트홀 공연 소개 등 다양한 생활 정보를 알려드리는 코너입니다. 여러분의 사연과 신청곡 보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클릭한 뒤 검색창에 구리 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으신 후에는 신청곡 코너에 사연과 신청곡 남기실 수 있고요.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제 얼굴 위 아래에 표시되어 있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신청 가능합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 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 추가 꼭 해주시고요. 휴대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합니다. 010-2187-2902번. 여러분의 사연과 신청곡 받고 있으니까요. 저장해두시고 사연과 신청곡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010-2187-2902번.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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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날 만난 것 같아.
지금 듣고 오신 곡은 언니스의 맞지 듣고 오셨습니다. 언니들의 슬램덩크 시즌2에 나왔던 곡인데요. 오랜만에 들어도 신나고 좋은 곡이었습니다. 맞지? 오늘 불금인 거 맞지? 이제 주말인 거 맞지? 지난주에 첫 방하고 벌써 여러분과 이렇게 만나고 있으니까 한 주가 정말 금방 지나가네요. 이번 주말엔 어떤 계획 있으신지 이야기 나눠주세요. 그럼 이제 첫 번째 코너 시작합니다. 홀로 떠난 여행, 바닷가 드라이브, 문자 메시지. 오늘 하루 있었던 일 중 내 마음에 와닿았던 일이나 문자 메시지, 그리고 내 귓가에 머물렀던 음악과 다시 만나는 시간, 너의 플레이리스트. 사연을 통해 듣고 싶은 곡이나 오늘 받았던 문자 메시지 중 내 마음에 와닿았던 메시지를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사연은 9685님의 사연입니다. 저는 실습을 앞두고 있는 대학교 3학년 학생입니다. 아동복지과라서 어린이집 실습과 복지관 실습을 나가게 되는데요. 교수님께서 어린이집 실습 때가 살면서 가장 힘든 시간이 될 거라고 하셔서 무서움이 앞섭니다. 이렇게 인생에서 무언가를 시작하는 시기에 놓여 있는데요. 이거 가지고 무섭고 힘들어하면 너무 나약해 보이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요. 실습이 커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조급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힘내면서 즐겁게 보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지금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방송 들으시는 모든 분들 다 힘내시길 바랄게요. 제 신청곡은 옥상달빛의 달리기 그리고 스탠딩에그의 무지개 신청합니다.
네, 9685님의 사연 듣고 왔습니다. 마지막에 ICT 보이는 라디오 방송 홍보까지, 와, 정말 감동이에요. 감사합니다. 실습 앞두고 정말 부담감이 클 것 같아요. 제 친구 중에서도 어린이집 실습 나갔던 친구들이 있는데요. 결코 쉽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너무 겁먹지 마시고 하나하나 차분하게 잘 배워 나가다 보면 분명 9685님께 정말 좋은 경험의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습하면서 지치지 않기를 저도 응원할게요. 실습 잘하고 계신지 또 사연 보내주세요. 그럼 9685님의 신청곡 듣고 올게요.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 9685님의 신청곡 옥상달빛의 달리기 그리고 스탠딩에그의 무지개 듣고 오셨습니다. 신청곡이랑 9685님 왠지 느낌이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동복지과 전공이셔서 아이들도 참 좋아하시고 아기자기하고 예쁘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실습 힘내세요. 김은지의 소소한 오후에서는 여러분의 사연과 신청곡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연과 신청곡 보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클릭한 뒤 검색창에 구리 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으신 후에는 신청곡 코너에 사연과 신청곡 남기실 수 있고요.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제 얼굴 위 아래에 표시되어 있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신청 가능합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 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 추가해 주시고요. 휴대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합니다. 010-2187-2902번 여러분의 사연과 신청곡 받고 있으니까요. 저장해 두시고 사연과 신청곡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010-2187-2902번. 홀로 거닐던 골목길, 여행지에서 만난 새로운 사람들, 달콤한 치즈케이크 한 조각. 이 코너는 제가 좋아하는 여행 스토리, 음악, 예술, 그리고 커피 등 제 일상 속 소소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시간, 나의 플레이리스트입니다.
반복되는 일상을 벗어나 새로운 장소 또 새로운 사람들을 만났을 때의 그 설레임, 여러분도 한 번쯤은 느껴보셨을 텐데요. 매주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여행이라는 주제로 저의 여행 스토리 들려드릴게요. 지난주에는 미국 서부 LA에 있는 산타모니카 해변을 소개해드렸죠. 오늘은요, LA에서 시카고로 넘어갑니다. 10년지기 사랑하는 친구들을 다 같이 만나기 전 시카고에 살고 있는 친구를 먼저 만나러 긴 여정을 떠났습니다. 혼자 떠난 여행, 그 두근거리는 여행 스토리 들려드릴게요. 시카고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는 뮤지컬 시카고, 시카고 피자, 왠지 화려할 것만 같고 그러면서 괜히 도도할 것도 같고 시카고에 가기 전에 이런 이미지들이 그려졌는데요. 시카고에 가보니까요, 제가 생각했던 모습과 비슷하기도 하고 또 다른 시카고만의 화려하고 시크한 모습들이 펼쳐졌습니다. 다운타운 시내 쪽은 그냥 딱 서 있으면 아, 여기가 미국이구나 느낄 수 있을 만큼 굉장히 화려하고 높은 건물들이 빼곡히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혼자 가는 여정에 걱정도 염려도 정말 많이 됐는데요. 다행히 시카고에는 친구가 있어서 두근거리는 마음을 부여잡고 출발했습니다. 처음에 한국에서 미시간주로 갔다가 기차 타고 시카고로 넘어갔는데요. 우리나라 기차와는 분위기가 조금 달랐고요. 우리는 티켓만 끊고 들어가면 되잖아요. 그런데 암트랙 기차는 티켓을 가지고 들어가서 한 명 한 명 검사를 하고 검사가 끝나고 나면 머리 위에 짐칸에 종이를 꼽아주시더라고요. 왠지 자리가 있다고 표시를 해두는 것 같았어요. 기차역에 도착해서 택시 타고 친구와 만나기로 한 약속 장소로 이동해서 4년 만에 이 친구를 만났는데요. 만나자마자 와라 껴안고 소리 지르면서 반가워가지고 난리였습니다. 중학교 때 만난 친구인데요. 이 친구는 일찍 미국으로 이민을 와서 자주 못 보는 그런 사이였거든요. 매일매일 그리움으로 가득 채워둔 마음이 얼굴 보자마자 터져버린 거 있죠? 장거리 연애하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항상 영상통화로 안부를 묻고 어떻게 살고 있는지 영상 속으로만 보게 되는데 직접 가보지도 못하고 직접 볼 수 없는 그런 그리움들이 많잖아요. 저도 친구랑 그런 마음이었다가 영상 속에서 봤던 친구의 집과 친구의 방을 직접 가서 보고 친구의 부모님도 오랜만에 뵀는데 기분이 묘하더라고요.
아, 드디어 왔구나. 아, 여기가 영상 속 그곳이구나 하고 말이죠. 집에서 짐을 풀어두고 다운타운 시내로 넘어갔습니다. 시카고에 왔으니까 오리지널 시카고 피자를 꼭 먹어야 한다고 친구가 데려간 곳은 지오다노 시카고 피자집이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먹었던 시카고 피자와 비교가 안 되더라고요. 우선 두께부터 딥 디시라고 해서 엄청 두껍고요. 치즈가 정말 대박이에요. 시카고 피자 한 조각 들면 치즈가 쭉 늘어나는 건 똑같은데 그 양이 다르달까요? 여러분께 이야기하니까 다시 가서 먹고 싶네요. 피자 맛있게 먹고 시내 구경하다가 시카고에서 가장 높은 60층 빌딩, 바로 존 행콕 타워의 야경을 보러 갔어요. 제가 여행 다닐 때 꼭 봐야 하는 게 있는데 바로 석양이랑 야경이거든요. 제가 이제까지 봤던 중에는 정말 최고의 야경이었습니다. 시카고 시내 전체가 한눈에 펼쳐지고 건물의 불빛들이 화려하게 수놓은 모습을 보는데 넋이 나간다는 표현이 맞을까요? 정말 아름다웠어요. 존 행콕 타워 건물에는 루프탑 바가 있어요. 거기서 친구랑 칵테일 한 잔 마시면서 야경을 즐겼는데 이게 정말 행복이구나 느꼈습니다. 주어진 시간에 누구랑 보내느냐에 따라 그 시간이 정말 달라지는 거 아시죠? 좋은 사람과 맛있는 음식 나눠 먹으면서 시간 보내는 게 소소하지만 삶에서 정말 소중하고 행복한 거잖아요. 서로 바쁘고 일한다고 얼굴도 자주 못 보고 사는데 4년 만에 만나서 그런지 그 친구랑 존 행콕에서 보낸 1분 1초가 너무나도 소중했습니다. 여러분도 미국 여행 다녀오신다면 LA도 좋지만 시카고 꼭 들려보세요. 그리고 존 행콕 타워 꼭 추천합니다. 나의 플레이리스트 시카고 여행을 추억하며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곡은요. 뮤지컬 시카고에 나오는 OST All That Jazz 그리고 태연의 제주도의 푸른밤 듣고 올게요. 지금 듣고 오신 곡은 뮤지컬 시카고의 OST All That Jazz 그리고 태연의 제주도의 푸른밤 듣고 오셨습니다. 시카고의 추억을 떠올리며 뮤지컬 시카고의 OST와 여행하면 생각나는 곡 골라봤습니다. 태연이 리메이크한 제주도의 푸른밤 이 곡은요. 드라이브 할 때 들으면 더 좋은 곡인 것 같아요. 특히 첫 소절 들으면 지금 당장이라도 떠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아지는 그런 노래네요.
여러분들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고 계신지, 오늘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여러분의 이야기 들려주세요. 사연과 신청곡 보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클릭한 뒤 검색창에 구리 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으신 후에는 신청곡 코너에 사연과 신청곡 남기실 수 있고요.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제 얼굴 위 아래에 표시되어 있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신청 가능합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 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 추가해 주시고요. 휴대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합니다. 010-2187-2902번. 여러분의 사연과 신청곡 받고 있으니까요. 저장해두시고 사연과 신청곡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010-2187-2902번. 우리의 플레이리스트. 일상 속 다양한 소식과 구리 전통시장을 알리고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나만 알고 싶은 나만의 숨은 곳 찾기. 친구, 연인, 가족과 함께 가볼 수 있는 장소를 소개하고 분위기 좋은 카페나 맛집 소개, 그리고 문화와 예술이 살아있는 구리 아트홀 공연 소개 등 다양한 생활 정보를 알려드리는 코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정보는요, 여름철 건강관리법입니다. 무더운 여름 장마까지 더해지면서 습하고 무더운 날씨에 많이 지치셨죠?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여름철 건강관리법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혹시 여러분이 알고 있는 유용한 정보가 있다면 소소한 오후 신청곡 코너에 알려주세요. 여름 특유의 고온 다습한 환경에 노출되다 보면 피로감, 무기력증, 감기나 식중독 등 생활에 마이너스가 되는 증상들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장기간 지속될 경우에는 만성피로로 이어질 수 있어서 각별한 건강관리가 필요합니다. 한국건강기능식품협회에서는 더위로 인한 체력적 손실 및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여름철 건강관리법을 소개했습니다. 그 내용을 지금 여러분께 전해드릴게요. 첫 번째, 영양을 골고루 갖춘 삼시세끼 챙겨 먹기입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땀이 나는 여름, 운동에서 흘리는 땀과 다르게 더위로 인한 땀은 몸에 필요한 무기질들이 빠져나가는 거라서 이를 보충해주지 않으면 기력이 약해지게 된다고 합니다. 건강한 여름을 나기 위해서는 하루 세끼 영양을 골고루 갖춘 식단을 섭취해서 체력을 유지해야 합니다. 체온을 낮춰주면서 무기질과 수분이 풍부한 여름 채소로는 오이, 상추, 시금치, 가지 등이 있고요. 비타민이 풍부한 제철 과일인 수박과 참외도 자주 섭취해주시면 신진대사 활성화와 면역력에도 굉장히 좋고요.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구리 전통시장에 방문해보시면 신선하고 깨끗한 채소들과 건강한 식재료들 정말 많은데요. 주말에 건강한 한 끼 시장에 나와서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음료수 대신 미지근한 물 마시기입니다. 여름철에 수분이 몸 밖으로 빠져나가서 갈증을 자주 느끼게 되는데요. 음료수나 물을 찾게 되고 그렇지만 음료수에는 과한 당분이 비만이나 충치를 일으킬 수 있고 오히려 더한 갈증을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요. 되도록이면 음료수보다는 물을 자주 마시는 게 좋겠고요. 차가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을 섭취해서 체내의 수분량이 부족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하루 30분 규칙적인 운동하기입니다. 덥다고 너무 안 움직이는 것도 몸에 해롭다고 하는데요. 하루 30분씩 규칙적으로 적당한 스트레칭과 가벼운 운동으로 몸과 마음을 풀어주고 체력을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네 번째는 손 청결 유지로 질병 예방하기입니다. 땀이 많이 나는 무더운 여름에는 세균이 서식하기가 쉬워서 위생관리에 조금만 소홀해도 여러 가지 질환에 걸릴 수 있는데요. 특히 바이러스가 손을 통해 이동하는 데다 손을 잘 안 씻을수록 세균의 수가 급격히 증가하게 되므로 손을 자주 씻어서 청결을 유지하는 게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비타민, 홍삼 등 건강기능식품 섭취하기입니다. 풍부한 영양소 섭취와 규칙적인 운동, 그리고 청결 유지와 더불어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안전성과 기능성을 인정받은 건강기능식품을 섭취하면 여름철 건강관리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5가지 방법 소개해드렸습니다. 첫째, 영양을 골고루 갖춘 삼시세끼 챙겨 먹기. 둘째, 음료수 대신 미지근한 물 마시기. 셋째, 하루 30분 규칙적인 운동하기. 넷째, 손 자주 씻기.
다섯째, 비타민, 홍삼 등 건강기능식품 섭취하기. 이렇게 5가지 잘 기억하셔서 여름철에 체내 수분이 많이 날아가고 체력이 많이 지치잖아요. 오늘 알려드린 여름철 건강관리법 잘 활용하셔서 올여름 무더위에 지치지 않고 더욱더 건강한 여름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1131번님의 신청곡입니다. 친구가 곧 군대 가는데 좋아하는 애한테 티도 못 내고 그냥 친구로만 지내고 있어요. 하고 싶은 말도 많다는데 그래서 오늘 남자끼리 힐링하러 왔습니다. 제 신청곡은 김범수의 사랑해요입니다. 안녕하세요. 신청곡 잘 받았습니다. <laughs> 1131번님의 신청곡 김범수의 사랑해요 듣고 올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곡은 1131님의 신청곡 김범수의 사랑해요 듣고 오셨습니다. 지나가다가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더운데 군대 잘 다녀오시고 좋아하는 분께도 가기 전에 편지랑 면회 꼭 오라고 이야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한 김은지의 소소한 오후, 아쉽지만 이제 마무리해야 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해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방송을 들어주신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과 고객 여러분, 그리고 스마트폰과 인터넷으로 함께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전해드립니다. 다음 주에도 저와 함께 금요일 1시부터 2시까지 여러분의 소소한 이야기 기다리고 있을게요. 오늘의 끝곡은 아이유의 금요일에 만나요입니다. 다음 주에도 계속 비 소식이 있고 불볕더위가 계속될 예정이에요. 일하시면서 지치지 않도록 건강관리 꼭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한 시간 함께 해줘서 고맙습니다. 남은 하루도 기분 좋은 하루 보내시고 금요일에 만나요.